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날씨가 참 더운데, 아, 이제 또, 어, 팔 일오 광복절 지나면 아마 선선해질 겁니다. 아, 무더운 때 더욱더욱 건강에 주의하시고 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권세를 사용하라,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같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권세를 사용하라. 아, 러시아의 작가 가운데 아, 도스토예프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젊은 시절에 그 동호회 모임에 나갔습니다. 아, 젊은 아, 정치 지망생들의 모임인데 <clears throat> 아, 러시아 황제가 아, 이런 모임들을 이렇게 사람들을 아, 보내가지고 항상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줄도 모르고 아, 최고의 이상주의 공상 사회주의를 만들자, 이런 아, 그 대전자의 하에 정치 모임들을 하다가 어느 날 그가 어, 불온문서로 분류된 벨렌스키의 고골에게 보내는 편지를 낭독했습니다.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어, 당국에 체포됐습니다. 당시 황제가 니콜라이 일 세인데 아, 사형시킬 생각은 없었지만 아, 그런 불처럼 타오르는 그런 그 정치 지망생들의 열망을 깨뜨릴 이런 필요 때문에 거기 있던 사람들 다 잡아서 사형 언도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황제의 생각은 어떤 거였냐면 처형 직전에 살려주자, 이제 그런 거였어요. 이 그런 줄을 새카맣게 모르는 이 사람들은 이제 사형장으로 끌려가 가지고 눈 다 가리고 앞에서 받들어 총 해가지고 이제 응? 사형 집행이 막 집행될 찰나입니다. 근데 뭐 황제가 보낸 그 어, 신하가 말이죠. 말을 타고 급히 달려와가지고 사형 중지! 황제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어, 사형을 감형시켰다. 시베리아에 유형을 보내라.
땅 하면 끝나는 건데 그렇게 감형이 됐습니다. 이때 같이 에, 그 사형 언도를 받았던 사람들 너무 공포에 질려가지고 그 머리가 막 백발이 다 됐다는 거예요. 젊은 나이에. 어, 이 도스토예프스키도 백치라고 하는 그, 어, 자기 작품 속에 사형 집행 직전에 참담한 심정을 자세하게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죠. 얼마나 끔찍한 일이겠습니까? 황제가 사형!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근데 황제가 사형 중지! 그러면 또 살아나는 거예요. 살고 죽는 절대절명의 순간을 이 작가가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권세입니다. 황제의 권세. 사형! 사형 중지! 시베리아로 유배를 가라. 이 다 황제의 권세입니다. 황제의 권세. 요셉도 이런 극적인 사건을 체험합니다. 감방에서 갑자기 왕의 부름을 받고 가서 꿈을 해몽하고서 총리가 됩니다. 요셉은 애굽을 칠 년 흉년에서 건져내는 큰 공로를 세우게 되죠. 그 지경에서 자기의 온 가족을 애굽으로 오게 하고 여기서 사백삼십 년간 큰 민족을 이루는 그런 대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요셉을 감옥에서 불러낸 거 애굽 왕의 권세입니다. 총리가 되어라. 애굽 왕의 권세입니다. 말의 권세예요. 왕과 그 말은 이렇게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모함 받아가지고 사자굴에 던져졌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맹수의 입을 다 막으시고 다니엘을 지켜주셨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왕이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끌어올리고 도리어 다니엘을 모함하던 사람들을 사자굴에 던져 넣어버렸습니다. 왕의 권세, 왕의 권세, 왕이 가지고 있는 말의 권세. 아, 놀라운 건 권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권세를 알아야 됩니다. 권세를 사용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권세를 사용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에 큰 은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이 권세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그 권세들, 자, 지금부터 보십시다. 첫째, 하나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권세 어떤 걸까요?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간단 명료합니다. 하나님의 권세예요. 깜깜한데 빛을 부르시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빛이 드러나서 밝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이렇게 하신 거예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의 그 권세에 따라서 빛이 나타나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에는 천지 창조의 이야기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권세와 말씀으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육 일간 창조했습니다. 첫째 날 빛이 있으라. 밤과 아침이 갈라지고, 둘째 날 하늘과 바다를 가르시고, 셋째 날 땅과 식물을, 넷째 날 태양, 달, 별, 다섯째 날 물고기, 새, 여섯째 날 동물들, 이를 지배하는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었습니다. 일곱째 날 창조를 완성하시고 축복하여 휴식하시고 이날을 성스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권세입니다. 말씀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권세가 있다. 이것을 알고 그 하나님의 권세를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권세 아래 복종하고 그 하나님의 권세 아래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권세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예수님의 권세입니다. 예수님의 권세에 예수님의 권세. 성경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열두 제자들 다 이렇게 부르셨어요. 제자들은 하던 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예수님의 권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힘이 있어요. 파워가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권세가 있어요. 말씀하시는 대로 이루어져 성취되는 거예요. 장님 보고 눈을 떠라 하면 뜨는 거예요. 죽은 자를 살아나라 하면 살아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권세입니다. 권세. 예수님의 권세를 인정하는 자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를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시길 바랍니다. 이 따라 나섰던 제자들이 얼마나 복을 받았어요. 아멘. 세 번째, 성령님의 권세입니다. 성령님의 권세. 성령님의 권세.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믿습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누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까? 누가 주의 이름을 부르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성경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성령의 권세가 여기 있는 겁니다. 성령의 권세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가 있고 성령의 권세가 아니고는 아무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없어요. 성령의 권세로 주님을 부르고 구원받는 겁니다. 여기 중요한 것, 구원의 세 가지 꼭 여러분 잊지 마셔야 돼요. 예수님을 주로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성령의 은혜로 된 거예요. 성령의 권세로 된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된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습니다. 천국에 그 이름이 기록된 거예요. 김삼용. 이게 첫 번째 구원이에요. 성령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주로 믿고 매일매일 사건, 사고, 생활 현장에서 구원을 받는 겁니다. 건짐을 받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승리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과 마귀와 더러운 귀신과 악한 것들을 물리치는 거예요. 질병을 물리치는 거예요. 이기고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두 번째 구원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세상을 승리롭게 산다 그 말이죠. 세 번째 구원, 세 번째 구원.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승리 생활을 하다가 천국에 들어갈 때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완성, 구원의 완성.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의 복락을 누리는 구원. 이게, 이게 성령의 권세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권세가 있어요. 예수님의 권세가 있어요. 성령님의 권세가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성도의 권세입니다. 성도의 권세. 시편 이십사 편 칠 절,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은혜 받았어요. 축복받았어요. 기도하고 응답받습니다. 병든 자가 나아요. 전도할 때 사람들이 믿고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개똥참외란 말 들어보셨어요? 들판에 쓸쓸하게 홀로 버려진 곳에서 자라난 참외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이도 들고 몸에 병이 들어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개똥참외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한평생 열심히 살았는데, 일 많이 했는데 아프고 절망적이 되는 거예요. 자기가 들판에 버려진 개똥참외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줘도 아멘 할 줄 모릅니다. 전도도 받지 않습니다. 자기는 개똥참이라는 거죠. 이 사람에게 누가 도움을 줄 수 있습니까? 사람으로는 안 돼요. 판사, 변호사, 검사, 의사, 약사, 교사, 목사, 장로 안 돼요. 이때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그 마음에 문을 열어야 하는 겁니다. 그때 개똥참에 이렇게 슬픈 생각 사라지고 천국 소망이 생겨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도 필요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나에게도 필요하고 나도 천국 가야겠다. 나도 도와주십시오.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간절하게 되는 거예요. 나도 구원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아멘이 나오는 거예요. 개똥참외가 변해서 아멘이 나오는 거예요. 전에는 기도하고 아멘 하라고 하면 개똥참외 그러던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여니까 아멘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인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문을 열 수 있는 분이 바로 성령님인 거예요. 주님과 함께 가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문을 열어 젖히고 전진하시는 거예요. 거기를 성도들이 가는 겁니다. 주님의 승리, 주님의 영광, 주님의 존귀를 함께 누리는 거죠. 함께 누리는 거예요. 이 성도의 권세예요. 주님의 그 권세를 함께 누리는 것. 이게 성도의 권세인데 이 권세를 사용하라 그 말입니다. 학교문 주님과 함께 가면 열어지는 거죠. 직장문 주님과 함께 갈 때 열어지는 거예요. 취업의 문이 열리고요. 결혼의 문이 열리고요. 자녀 축복의 문이 열리고요. 출세의 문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성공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치료받고 건강하게 되는 문이 열리고 천국 문이 열리고 전도문이 열리고 선교문이 열리는 거예요. 당신 혼자 가보세요. 다 될 것 같은데 중요한 때 결정적인 순간에 안 된단 말이죠. 그러나 주님과 함께 가보면 안 될 것 같은데, 틀려버린 것 같은데, 불가능할 것 같은데, 어려울 것 같은데 된단 말이에요. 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주님께서 이걸 주신 거예요. 이 권세를. 주님이 가시면서 문을 여시고 우리들에게 따라오게 하시는 이 권세를 주시고 열쇠를 주시고 승리를 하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신 권세, 주님께서 주신 열쇠, 이걸 믿고 가야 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주님께서 문을 열고 들어가십니다. 주님 따라갈 때 잘 되는 역사가 됩니다. 훌륭하게 되는 역사가 됩니다. 놀랍게 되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평생 개똥참외처럼 살았을지라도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면, 축복해 주시면 구원도 받는 거예요. 은혜도 받는 거예요. 축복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세, 아멘. 예수님의 권세, 아멘. 성령님의 권세, 아멘. 주님 말씀의 권세, 아멘. 이 권세를 누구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이 권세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받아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권세를 사용할 줄 아는, 사용하는 승리 성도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잘 왔다. 수고 참 많이 했다. 그러나 앞으로도 갈 길이 멀다. 어떻게 가야 할까? 뒤돌아보면 혼자 온 것이 아닌 것입니다. 주님이 권세 능력으로 함께해 주신 겁니다. 도와주신 거예요. 주님의 권세 능력으로 축복해 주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주님의 권세를 사용하고 모든 분들을 향하여 머리를 들라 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들어가시고 주님이 나가시고 당신이, 여러분이, 우리가 따라가는 겁니다. 잘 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권세를 사용하는 귀한 우리 하나님 자녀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우리들에게 큰 복과 주변에 많은 은혜와 복을 끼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모든 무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 권세를 사용하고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